올해로 35회째를 맞이하는 단양 소백산 철쭉제는 떠나요 그리운 사람 함께 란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친구와 함께, 그리운 사람과 함께, 가족과 함께 4일간의 축제 기간 동안 소중한 추억 많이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소백산은 한민족의 정기를 한껏 받고 한반도의 중심에 우뚝 솟은 민족의 성산이며 유구한 역사의 산 증인입니다. 조선의 실학자 남사고는 소백산을 사람을 살리는 산이라며 넙죽 절까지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만큼 존재 가치가 자체가 감동인 것입니다. 연분홍 철쭉과 야생화로 천상의 화원을 이루는 봄, 그리고 초록 잎새들의 파도가 일렁이는 여름, 또 울긋불긋 지극한 열정을 쏟아내는 가을, 백색의 눈꽃으로 비오냄의 가치를 알게 하는 겨울 등 소백산은 묵묵히 사계절의 소명을 다하고 있는 모습으로 많은 등산 애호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로 35돌이 될 때까지 짧지 않은 역사를 간직한 철쭉제는 소백산의 아름다움을 바탕으로 국민들의 성원과 관광객들의 호응에 힘입어 단양을 대표하는 지역 관광축제로 성장해왔으며 중부 내륙의 작은 도시였던 우리 단양을 대한민국의 으뜸 관광지로 자리매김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백산 철쭉제를 찾아주신 내외 귀빈과 관광객 여러분, 지난해에는 총 940만 명이라는 관광객이 우리 단양을 방문하였고, 올해는 1000만 관광객을 목표로 관광정책을 활발히 펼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양한 체험시설 등 즐길 거리를 비롯해 편안히 쉴 수 있는 시설을 도입하는 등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체류형 관광지 단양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준비한 올해 철쭉제를 통해서 다양한 문화공연과 체험 행사를 직접 경험을 해보시고 2017년에 아름다운 봄 추억을 만드시기 바라며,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께 만발한 철쭉꽃같이 언제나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길 기원합니다.
35번째 맞는 소백산 철쭉제도 앞으로 최고의 축제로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단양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이번 철쭉제에는 단양 군민 모두가 정성을 다하여 가족과 연인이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와 다채로운 체험거리를 많이 준비했습니다. 머무시는 동안 많이 보시고 많이 드시고 많이 즐기시면서 소중한 추억을 많이 간직하여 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늘 맺은 인연으로 항상 다시 찾고 싶은 아름다운 단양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고 보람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One, oh yeah, it's your time. Come on, come on. Here we go. Hey. Ladies and gentlemen, it's your time. Come on.
One, two, ready.
준비. 아마나마쿠나 하쿠나마타타 아마나마쿠나 하쿠나마타타. 잠깐만. 오케이, 소리 질러. 오케이, everybody 손머리를 박수. Hey, hey, come on, yeah. Sing number 7, 하쿠나마타타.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Let's go. All right. Yeah. Come on, come on. Yeah. All right. One, one, yeah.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첫사랑 만나던 그날 얼굴을 붉히면서 철없이 매달리며 춤추던 사랑의 시절 활짝 핀 백합처럼 우리 사랑 꽃 필 때 떠나버린 첫사랑 생각이 납니다. 애정이 꽃피던 시절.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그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저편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딱 보면 알아요. 척 보면 알지요. 눈웃음 치는 남자보다 나 같은 남자가 속정이 많아요. 의리도 있어요. 무뚝뚝한 것을 하지 마라. 나는요 진짜 사나이. 100년을 살 수도 있는 세상인데요. 얼굴만 보고 조건만 따져 살 수는 없잖아. 막창같이 쫀득한 숭늉같이 구수한 사랑 나누며 살아야지. 나는야 단양 사나이.